무엇인가 분주하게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왜 멘붕이야? 왜?
이분은 뭔가 어려움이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드럼에
쉽게 설명해.
하늘문을 열 만한 그런 소리를 찾고 있는데 잘 안 됩니다.
하늘문을 열 만한 소리라고요? 아, 모두들 예배를 준비하고 있던 거군요. 하나라도 흠이 생길까 이곳저곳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네요. 간사님들과 스태프들의 노력이 눈길이 가는 곳마다 빠짐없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성스레 예배를 준비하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기 서산시 운면
운산로.
운산
아, 이곳이 바로 서산 엘림하우스군요.
고산리.
버스 한 대가 엘림하우스로 들어섭니다. 누가 내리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반가워요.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산들산들한 바람처럼 기분 좋게 다가오는 찬양 소리. 바로 이곳에 도착한 학생들을 환영하는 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지막 MC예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수원이요.
수원이요. 반갑습니다. 와.
학생들이 줄지어 등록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두근두근 설레는 특별한 만남의 시작. 다들 어떤 마음일지 궁금하네요. 이들이 시간과 재정을 반납하고 이곳에 예배하러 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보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 잠시 이들의 예배를 지켜보며 우리도 함께 예배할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입술로, 몸으로 더 아름다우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돌립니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우리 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송 중에 임하시어 우리들을 만나주셨습니다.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주님 신뢰합니다. 주님 너무나 사랑합니다. 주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당신만을 사모합니다. 당신만을 높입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이십니다. 내 아버지이십니다.
죄는 발전이에요. 죄는 죄를 낳은 것이에요. 여러분, 이 죄와 어떻게 해요? 싸우라. 어떻게? 피 흘리기까지. 죄가 나를 유혹할 때 내가 넘어갔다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죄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죄와 싸우는 한에는 아까 말한 대로 그 죄가 당신을 지배하지 못해요. 죄는 절대 감춰지지 않아요. 죄는 성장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부끄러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망이에요. 죄를 사랑하지 마세요. 죄를 미워해야 돼요.
첫날부터 말씀을 전해주신 정병산 선교사님께서는 죄에 대해 무뎌진 우리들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 지적하며
뭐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여전히 기도의 사람이 아니에요.
기도할 때는 주님 회개 좀 해놓고 기도 끝나면 벌써 잊어버려요.
타협하지 않는 온전한 순종과 죄에 대하여 늘 깨어서 싸워야 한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아시겠어요? 왜 여러분 기도를 저렇게 우리 하는지? 용서 받았는데도 왜 우리가 또 회개해야 되는지 아시겠어요? 자꾸 잊어버리잖아요. 영적인 망각증이 있잖아요. 죽음에 이르는 병, 까미. 우리가 그 병에 깊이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사랑을 버리고 죄를 지은 욕망을 포기하려면 우리 안에 죄를 이기려고 하는 힘이 얼마나 강한지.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그 죄와 싸우고 있는 동안에는 절대 그 죄가 당신을 지배할 수 없어요.
여기는 해외 전도 여행을 위해 학생들이 직접 가져온 물건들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예쁜 물건들이 아주 많은데요. 제가 살 건 남겨둬야 돼요.
어디서 오셨어요?
당근과 두개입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이 부탁해주세요.
당터도 있군요.
와.
여기는 간사님을 이겨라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와, <laughs> 정말 이기고 싶으셨나 봅니다.
아, 확인해봅시다. 비슷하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비슷하게.
네, 제가 이걸 떨어뜨렸네요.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아, 이따 방에서 룸메이트랑 먹으려고.
이거 뭐죠, 이거?
방에서 몰래 먹으려고요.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자스피가 떨어져가지고.
학생이 승리했습니다.
자, 매점 이용권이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아, 진짜요?
한 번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매점 이용권.
뭘까요?
매점 이용권.
뭘까요? 맞춰보세요.
매점 이용권.
이야, 딩동댕!
와, 축하드립니다. 어? 이번엔 무슨 일이죠?
저것도 궁금하니 너와 나 오늘도 오니도니 즐겁게 신나게 많이 많이 예배해요 선교해요 호니도니 매일매일 언제나
<laughs> 뭔가 심상치 않더라니. 이분들 정말 깜찍한데요.
중중중중 MC 여기는 중부 MC 우리는 YMO.
기쁨과 사랑을 선물해준 호니돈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중부 MC의 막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기쁨으로 예배하는 이 청년들 참 멋지죠? <laughs> 끝이 아니라 MC는 이제부터가 시작인 것 같은데요. 이 청년들이 상황이 어떠하든 밝은 모습으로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빛이신 하나님과 그분이 이루실 밝은 미래가 그들 안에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MC 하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던 게 뭐예요?
몸을 던지는 거? 주님한테? 주님께 저를 던지는 걸 배웠습니다.
나에게 중부 MC란?
중부 MC란 분수령? 제 삶이 더 풍족해지고 변할 수 있는, 주님으로 변할 수 있는 전환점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MC 어떠셨어요?
역시 은혜였어요. <laughs> 너무 따뜻한 시간이었고 또 오고 싶어요.
또 오고 싶어요, 저. 나에게 중부 MC란?
정신 차리는 곳. 하나님 마음 더 깊이 알아가는 곳이었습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MC 뒤에서 많이 섬기셨는데요. 무슨 일을 하셨었나요?
저는 진행팀으로 여러 가지 잡다한 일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뒤처리들과 많은 줄 세우기와 여러 가지 잡다한 일을 다 했습니다. 여기저기 뛰어다녔습니다.
네, 뒤에서 많이 섬기시느라 고생하셨는데요.
네.
이번에 중부 MC를 섬기면서 네, 하나님이 주셨던 마음이 무엇인가요?
중부엠 섬기면서 하나님 주셨던 마음이요. 너무 많은데 딱 한 가지 꼽자면은 저는 그 우성환 목사님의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놀러 온 것이 풀장에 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몸 맡기는 것에 대해서 그런 마음 주셨던 것이 저는 너무 제 마음에 이렇게 와닿았습니다.
네, 나에게 중부 MC란?
따뜻함? 따뜻함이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교회팀으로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정말 말씀이 너무 좋았고 근데 좀 찬양이 좀 모르는 게 있긴 했는데 <laughs> 그래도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좀 신선했어요.
나에게 중부 MC란?
새로운 길을 놔둔 그런 징검다리 같은 느낌이에요.
네, 간사님 찬양인도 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는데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집회 하시면서 어떤 마음이 있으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이 무엇인지 나눠주시면.
이번 집회 MC 준비하면 사실 약간 몸에 힘도 들어가고 좀 이렇게 잘하려는 마음도 좀 있었는데요. 예배를 두 번, 앞에 예배 두 번 섬기고 난 다음에 계속 제일 처음에 장신, 원래 제가 이렇게 팔찌 끼고 다니는데 이것도 어떤 몸에 내 장신구, 뭔가 이렇게 치장되어 있는 거를 좀 벗어라라는 마음도 있었고요. 두 번째는 YM답게 좀 이렇게 짜여진 각본, 어떤 우리가 콘티 이게 아니라 좀 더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예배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했으면 좋겠다 해서 사실 마지막 집회 때 뒤쪽은 전부 다 콘티가 바뀐 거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님 말씀하시는 대로 머무르려고 했었고, 가장 YM스러운 예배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또 그 흐름에 따라 반응하고 음성 들으며 예배하는 것이 우리 YM의 예배라고 다시 한번 새롭게 또 느끼는 시간이었고, 또 그렇게 예배할 수 있어서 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나에게 중부 MC란?
나에게 중부 MC란 초심. 초심.
초심.
네, 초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나에게 중부 MC란?
제가 못 부른 노래가 하나 있는데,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아무도 돌보는 이가 없는데 비바람 불고 눈보라쳐도 그 풀잎을 지키고 있는데 깨우치리라. 우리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잡고 눈물 흘리며 헤쳐나가리. 그 노래가 생각이 나요. 여러분 앞에 어려운 일이 있을 텐데 우리 가진 것이 별로 없지만 우리가 손에 손잡고 눈물을 흘리며 우리가 가야 할 먼 길을 헤쳐나가십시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 여러분 힘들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No regret, no turning back. 여러분 뒤돌아보지 마세요. 롯의 아내처럼. 그리고 끝 헤치고 나가서 우리가 끝내 승리하십시다. We shall victory. Victory is yours. 여러분 승리하세요. 죄와의 싸움에서, 어둠과의 싸움에서, 정욕과의 싸움에서, 사단과의 싸움에서 You are the victor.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청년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곳에 모였습니다. 여기에 모인 이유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당신은 나를 일으키시고 나의 힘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나의 죄악과 철저하게 싸우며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을 향해 우리는 달려갑니다.
예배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들은 더 큰 세상과 맞서야 하고 더 큰 어려움과 싸워야 하지만 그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2016년도 중부 MC는 정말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MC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각자의 삶에서 보여질 하나님의 놀라운 행하심의 이야기들을 기대합니다.